나한테 맞는 기도가 뭔지 사람들이 잘 몰라요. 모든 사람들이 건강하기를 원해요. 구체성이 없으면 사실 기도가 잘 이루어지지 않습니다. 나에게 맞는 방식과 나에게 맞는 기도는 무엇인가 라고 하는 부분을 좀 더 알면 삶에서는 평안하고 그 다음에 죽은 뒤에는 안락한 그러한 복된 삶을 누리게 되겠습니다. 기도, 어떻게 기도를 할 것인가에 대한 책을 한번 만들어 왔습니다. 불교를 저는 그렇게 설명을 하거든요. 그러니까 일반 저 뭐야 기독교가 어, 밀면 전문점이나 이런 것처럼 한 가지 음식만 판다면 불교는 약간 뷔페집 같은 거예요. 그래서 기도하는 방법도 어, 다양합니다. 그러니까는 전문점 같은 경우는 하나의 음식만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는 뭐 그분들은 하느님 아니면 뭐 하나님, 그러니까 여호와 야훼예요. 그분에게 대한 그 신에 대한 기도 이렇게 단일화되어 있다면 사실 불교에는 다양한 기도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 부처님을 찾을 경우도 있고 어떤 때는 어떤 때는 보살님, 어떤 때는 신중, 그 다음에 어떤 때는 다라니 기도, 어떤 때는 또 염불을 하고 어떤 때는 관상을 하고 뭐 절을 할 때도 있고, 그래서 다양한 방법들이 있어요. 그런데 그런 기도들에 사실 어떻게 좀 차이들이 있는 거고, 어, 그걸 이제 수행이나 안 그러면 명상, 안 그러면 내 마음의 평안을 위해서 하시는 분들은 별 문제가 없어요. 그런데 어, 이제 뭔가 좀 가피를 얻어야 되고, 그럴 경우에는 자기에게 맞는 이라고 하는 부분이 필요합니다. 그래서 나에게 맞는 기도는 무엇인가, 그 다음에 어떻게 하는 것이 효율적인가 어, 라고 하는 부분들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요. 그래서 그런 거 생각하시면 돼요. 만약에 부산에서 서울까지 간다면 뭐 걸어가는 방법도 있고, 그 다음에 뭐 기차를 타고 갈 수도 있고, 그 다음에 뭐 비행기를 타고 갈 수도 있고, 버스를 타고 갈 수도 있고, 다양한 방법들이 있는 거예요. 그리고 거기서 이제 제일 중요한 건 어떤 때는 속도가 중요한 거고요. 어, 속도가 중요한 거고, 어떤 때는 이제 뭐 구경을 할 수도 있는 거고, 그래서 그때그때마다 상황들이 다릅니다. 그래서 나에게 맞는 방식과 나에게 맞는 기도는 무엇인가 라고 하는 부분을 좀 더 알면 좀 더 행복한 기도, 그 다음에 성취가 될 수 있는 기도들을 할 수 있다고 어, 생각을 하는 거예요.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지금까지는 특별히 가르쳐 주는 게 없어요. 기도에는 어, 자, 자신이 기도하는 것도 있지만 사실 발원이라든지 안 그러면 서원, 그 다음에 성취라고 하는 부분도 반드시 존재해요. 그래서 제가 그런 얘기 하거든요. 너무 범범한 이야기들, 그러니까는 뭐 건강의 발원이거나 모든 사람들이 건강하기를 원해요. 아니면 행복하는 것. 하지만 이렇게 구체적인 구체성이 없으면 사실 기도가 잘 이루어지지 않습니다. 그래서 다른 사람에게 기도뿐만이 아니고 다른 사람에게 부탁을 할 때도 사실은 좀 더 구체성, 명료성이라는 게 있어야 돼요. 제가 전에 예전에 그런 얘기를 한번 한 적이 있어요. 어, 제가 다른 분한테 추천장을 하나 받으러 갔는데 그분이 추천서를 써준다 그래서 갔었거든요. 그런데 어떤 일이 있었냐면 추천서를 받으러 가니까 추천서를 안 써왔네요, 저한테. 그래서 아니, 추천서를 받으러 왔는데 제가 추천서를 왜 씁니까? 라고 얘기했더니, 아, 그렇게 하는 게 아니고 내가 그 일에 대해서 잘 모르니까 추천서를 당신이 써오면 거기에 제가 사인을 해주는 게 보통입니다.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. 기도도 마찬가지예요. 어, 부처님께 이거 이거를 들어주세요 라고 하는 거지, 어, 내가 무슨 어, 적절하게 나에게 가장 유리한 걸 해주세요, 못 찾습니다. 어, 물론 뭐 부처님이 어, 다 이런저런 것들을 섭수해 주시기도 하지만 사실은 좀 더 구체적인 게 있어야 이것을 꼭 들어주세요 라고 하는 어, 그런 방법이 있을 때, 그래서 일반 다른 사람한테 부탁할 때도 그렇고 취업이라든지 안 그러면 무슨 뭐 돈을 빌려야 된다든지 그런 것들도 여러 관계성들이나 내가 할 수 있는 정도에서 구체성을 가지는 게 좋아요. 그래서 그런 방법들에 대한 이야기들, 그리고 칭명염불, 어, 염불하는 이유는 뭔가, 그 다음에 왜 관세음보살을 부르고 왜 지장보살을 부르는지, 그 다음에 그분들을 이렇게 찾고 그 다음에 절하고 이런 것들을 하는 방법의 의미나 이런 것들은 뭔지, 그래서 좀 더 알고 가는 기도라고 하는 개념이 여기에 본질적으로 들어가 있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